옆에 계신 분들하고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옛날에 속담 중에 서울에 가본 사람과 서울에 가보지 못한 사람이 다투면 가보지 못한 사람이 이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그냥 자기가 머리로 생각하고 있는 것을 계속 우깁니다. 근데 아는 사람은 화가 납니다. 분명히 내가 가봤는데, 분명히 내가 맞는데 이 사람이 더 가본 사람처럼 얘기를 하거든요. 더 아는 사람처럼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다투다 얘기 하나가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진다는 거예요. 이 욥과 욥의 친구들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욥은 죽음의 문턱까지 온 사람입니다. 지금 다음 걸음은 바로 죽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재산들을 하루아침에 한 번에 그냥 깨끗하게 바람에 날린 추풍 낙엽처럼 다 사라져버리는 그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식 10명이 한 집에서 같이 잔치를 하다가 그냥 한꺼번에 다 죽었습니다. 그런 인생이 아주 보기 드문 고통스러운 경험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며칠이 안 돼가지고 또 몸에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전부 다 곪아 터지고 고름이 질질 흐르는 이런 몸까지 아파서 죽을 지경인 이런 상황까지 경험을 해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전무후무한 그와 같은 고통스러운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저주하고 원망하고 죽으라고 하는 아내의 그런 짜증내는 말투를 받아치면서 내가 어찌 하나님을 원망하겠느냐, 불평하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끝까지 제덤에 앉아있으면서 하나님이 자기를 데려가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인생은 뭐 산전수전이 아니라 공중전 무덤까지 갔다 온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경험하지 못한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정도면. 그런데 며칠 후 지나가지고 친구들이 왔습니다. 친구들이 와가지고 자꾸 욕보고 네 죄를 좀 생각해봐라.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욥과 같은 이런 고통을 못 겪어본 사람입니다. 아무리 얘기해봐도 사실은 그냥 그런가 보다라는 짐작을 얘기를 하는 것이지 직접 경험을 하고 그 고통스러운 경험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왜 이런 죄가 해결된 사람에게도 이런 고통이 있는가라 이런 고민도 해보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서로가 얘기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얘기를 하다 보면 다투게 되는 것입니다. 예, 서울에 가본 사람, 복감 받은 사람하고 얘기하다가 다투고 이기지 못하는 것처럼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자기들은 그런 경험을 못 해봤거든요. 오늘의 본문의 말씀 바로 욥이 다투다 못해 이제 빈정대는 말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1절에서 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에서 7절 다 같이 시작. 욥이 또 품자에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시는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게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욥은 자신이 죽을 때까지 온전함과 의롭다함을 버리지 않겠다 얘기를 합니다. 이 친구들은 내가 죄가 없는데 이런 환난을 당한다는 이 말의 의미를 이해를 못한 것입니다. 우리도 가끔 있다가 나는 의인이다 라고 얘기하기가 참 어색하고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무슨 의인이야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는 거예요. 욥이든 욥의 친구들도 다 그런 생각을 아마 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걸어온 발걸음을 보게 되면 의인이라고 감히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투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다 깨끗하게 씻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땅히 치러야 할 죄의 대가를 예수님이 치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냥 내가 행동이 올바라서 내가 남보다 뭐 특별하게 뭐 선을 많이 행해서 의인인 것이 아니라 단 하나 나의 죄값을 하나님 앞에 갚아야 할 내 죄값을 예수님이 갚아주셔서 더 이상 하나님은 나보고 죄값을 치르라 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의인이 된 것입니다. 예, 이게 바로 의인의 근거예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근거가 의인의 근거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단에 하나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우리가 의인이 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개 의인이라는 개념이 뭔지 한번 잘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사실은 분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욥이 한 말이 바로 이겁니다. 욥이 얘기를 한 거 보게 되면 나의 중보자, 나의 대속자 이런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 말은 무슨 것이냐? 내가 나의 의를 지키겠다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 하나님은 나에게 죄를 발견해서 나에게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 이미 나는 죄의 대가를 이 대속자가 다 치르셨기 때문에 그럴 리가 없다. 그럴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이미 다 해결받은 나를 계속 공격하고 지적하고 죄를 회개하라고 하니까 내가 보니까 너희들이 참 악하다. 난 너희들이 오히려 벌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열받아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보면 6절 보게 되면 7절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8절에서 10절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8절에서 10절 시작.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악인은 자기가 뭔가를 많이 얻어도 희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얻어도 희망이 없다. 왜냐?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뜻입니다. 봐요. 지금 누군가가 굉장히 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옆에 가가지고 위로가 되어주지 못하고 도움이 되어주지 못하고 오히려 그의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린다라는 거예요. 계속 그 인격을 공격하고 신앙을 자꾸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네, 그것도 친구가. 자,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게 내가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해를 끼쳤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사람에게 만약에 환난과 고난이 당한다면 이런 사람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빈정대고 지적하고 욕하는 사람이 본인이 환난이 당했을 때에는 과연 위로자가 있을까요?
없어야 마땅한 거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지금 욥이 한 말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너희들이 위로다가 되지 못할지언정 나를 계속 힘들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와 같은 똑같은 환난을 당할 때는 너희들은 소망이 없다. 너희들은 소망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과 사람지간에 이제 뭐 똑같은 처지에 처해 있지 않을지라도 다른 사람을 공감해주고 이해를 해주고 또 용납을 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팔복 중에 다섯 번째, 긍휼히 여긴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이는 그가 긍휼히 여기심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자기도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네. 내가 누구에게 어떻게 대해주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렇게 대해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네. 고통에 빠진 사람을 위로를 안 해준다면 너희들도 고통에 빠질 때 위로가 없다. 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자, 11절에서 12절 읽어서 읽어보겠습니다. 11절에서 12절 시작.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예, 내가 너희를 가르칠 것이다. 너희가 전부 다 무익한 자다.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내가 너희를 가르쳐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너희들은 나처럼 다 고난을 받아본 적이 없지 않느냐? 고난 가운데서 무엇을 생각했는지, 무엇이 가장 큰 고민인지 겪어보지 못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내가 먼저 이런 고난을 받아봤으니까 이제 내가 너희를 가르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서울에 가본 내가 가보지 못한 너희들을 좀 알려주겠다. 이런 말 똑같은 거예요. 헛소리 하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 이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서 남이 당하지 않았던 고통과 어려움, 이런 것들, 이런 경험들이, 이런 선제적인 남보다 앞선 이런 경험들이 그 안 좋은 경험일지라도 내가 만약에 믿음으로 이겨나갔으면 나중에 혹시라도 비슷한 사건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을 볼 때에 격려해 줄 수 있고 위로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경험입니다. 우리 인생에 살다 보게 되면 어떻게 좋은 일들만 생기겠습니까? 어렵고 힘든 일들도 생기는 거예요. 그 어렵고 힘든 일들을 어떻게 이겨나갈 것인지 내가 이미 경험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이런 축적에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욥이 지금 내가 그런 상황이 있다. 너희들이 좀 조용해라. 자꾸 나를 가르치려 하지 말고 내가 좀 들어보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았으니까 나중에 누가 환난 가운데 빠지면 우리가 그들을 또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위로를 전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네, 히브리서 4장 15절 보게 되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느니라. 예수님은 죽음의 십자가, 고통의 십자가를 끝까지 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해를 못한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앞서서 그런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흘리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를 받은 우리도 이 고난 가운데서 주님처럼 이겨나가면서 또 나중에 신앙의 고민과 인생의 고난에 빠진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고통과 어려움이 혹시라도 생긴다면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붙잡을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